그날 밤 나는 기타를 부러뜨렸다. 사람들은 묻는다. 언제부터 음악을 그만뒀느냐고. 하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나는 음악을 그만둔 것이 아니다. 음악이 나를 떠났다고 보는 게 맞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 밤. 나는 내 손으로 내가 가장 사랑했던 기타를 부러뜨렸다. 그 기타는 대학 시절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으로 산 첫 번째 통기타였다. 삼 년간 매일 밤 함께했던 내 꿈의 동반자였다. 왜 그랬을까? 지금도 그날을 떠올리면 가슴이 아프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다. 임신 육 개월째 아내의 입덧이 심해지던 때였다. 나는 홍대 앞 작은 클럽에서 세션 기타리스트로 활동하며 꿈을 키우고 있었다. 언젠가는 내 이름으로 앨범을 내고 큰 무대에 서는 것이 목표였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한 달 수입이 팔십만 원을 넘지 못했다. 아내는 임신으로 일을 그만둬야 했고 월세와 생활비는 점점 부족해졌다. 그날도 집에 돌아와 냉장고를 열어보니 달걀 두 개와 김치만 남아 있었다. 여보, 괜찮아. 내가 뭔가 해결책을 찾을게. 아내는 창백한 얼굴로 미소를 지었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그녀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를. 그때 전화가 왔다. 대학 동기 준호였다.
야, 우리 회사에서 사람 구한다. 영업직인데 월급 괜찮고 보험도 되고. 어떻게 생각해? 음악은 취미로라도 할 수 있잖아.
그 말을 들은 순간 뭔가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취미라고? 내 모든 것이었던 음악을 취미라고? 그날 밤 나는 기타를 들고 옥상에 올라갔다. 추운 겨울 바람이 뺨을 때렸지만 신경 쓰지 못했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곡을 쳤다. 이문세의 옛사랑이었다. 그 곡을 처음 들었을 때의 감동, 기타로 처음 완주했을 때의 기쁨이 다시 떠올랐다. 연주가 끝나고 나는 기타를 바라봤다. 낡고 상처투성이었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소리를 내주는 고마운 친구였다. 그런데 이제 이 친구와 이별해야 한다니. 분노가 치밀었다. 현실에 대한 분노, 무력한 나 자신에 대한 분노가. 그리고 그 분노는 기타를 향했다. 나는 기타를 들어 난간에 내리쳤다. 나무가 부서지는 소리, 줄이 끊어지는 소리가 적막한 밤하늘에 울렸다. 그리고 나는 무너졌다. 옥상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다. 이십육 세 어른이 곧 아버지가 될 남자가 아이처럼 울었다. 그 다음날 나는 준호에게 전화했다. 면접 언제야?
진짜? 야, 잘 생각했어. 음악으로는 먹고 살기 힘들어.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지.
현실적으로. 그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면접에서 나는 거짓말을 했다. 음악은 그냥 취미였습니다. 이제는 안정적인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 면접관들은 만족스러워했다. 그렇게 나는 보험회사 신입사원이 되었다. 첫 출근 날 정장을 입고 거울을 보는 내 모습이 낯설었다. 이게 정말 나인가? 기타 대신 서류 가방을 든 내 모습이 우스웠다. 처음 몇 년은 정말 지옥이었다. 영업 실적에 쫓기는 매일 고객들의 거절과 핀잔, 상사의 압박. 무엇보다 힘든 건 음악에 대한 그리움이었다. 지하철에서 흘러나오는 기타 연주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나던 날 모든 것이 바뀌었다. 작은 손으로 내 손가락을 꼭 쥐는 순간 나는 알았다. 내가 왜 이 길을 선택했는지를. 이 작은 생명 앞에서 내 꿈 따위는 사치였다. 딸아이가 자라면서 나는 점점 음악을 잊어갔다. 아니, 잊으려고 노력했다. 일에 집중하고 승진하고 더 많은 돈을 벌었다. 그렇게 살면 행복해질 줄 알았다. 하지만 딸이 다섯 살이 되던 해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아빠, 이거 뭐예요?
딸아이가 창고에서 부러진 기타 조각들을 발견한 것이다. 그동안 숨겨뒀던 그 기타의 잔해를. 아, 그건 아빠가 옛날에 쓰던 거야.
기타죠? 아빠가 기타 칠 줄 알아요?
순간 말문이 막혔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 옛날에 조금.
쳐봐요.
딸의 순수한 눈빛 앞에서 나는 무너졌다. 그리고 그날 밤 이십 년 만에 다시 기타를 샀다. 딸을 위해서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처음 기타를 잡는 순간 손가락이 떨렸다. 굳어버린 손가락은 예전 같지 않았고 코드를 잡는 것도 어려웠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편안했다.
아빠, 노래해줘.
딸의 요청에 나는 조심스럽게 연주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옛날 감각이 돌아왔다. 딸아이는 눈을 반짝이며 들었다. 그리고 말했다.
아빠, 정말 멋있어요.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내가 음악을 완전히 잃은 것은 아니라는 것을. 단지 다른 형태로 존재하고 있었던 것뿐이었다. 그날부터 매일 밤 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생겼다. 동요를 가르쳐주고 함께 노래 부르고 때로는 내가 좋아했던 옛날 가요들도 들려줬다. 딸아이는 금세 기타에 관심을 보였고 나는 조심스럽게 가르치기 시작했다. 하지만 여전히 현실은 바뀌지 않았다. 회사에서의 스트레스, 끝없는 경쟁, 실적에 대한 압박. 그럴 때마다 나는 생각했다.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뭘까? 딸이 중학생이 되었을 때 충격적인 말을 들었다.
아빠, 아빠는 꿈이 뭐였어요?
나는 한참을 망설였다. 어떻게 말해야 할까? 꿈을 포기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음악을 하고 싶었어. 가수가 되고 싶었지.
그럼 왜 안 했어요?
우리 딸이 나오면서 어쩌다 보니 순간 실수했다는 걸 알았다. 딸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미안해. 아빠 말은 그게 아니라.
아빠가 저 때문에 꿈을 포기했구나.
그날 밤 딸아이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나는 문 앞에서 기타를 쳤다. 딸이 좋아하는 곡들을 연주하며 내 마음을 전하려 했다. 며칠 후 딸이 다가와 말했다.
아빠 미안해요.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아니야, 아빠가 잘못 말한 거야. 너 때문에 포기한 게 아니라 너를 위해 선택한 거였어. 그 후 우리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음악이 우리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했다. 고등학교에 진학한 딸은 밴드 동아리에 가입했다. 기타를 치고 싶다고 했다. 내가 가르쳐준 기타를.
아빠, 저도 아빠처럼 음악을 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가슴이 뛰었다. 동시에 걱정도 되었다. 내가 걸었던 그 험난한 길을 딸도 걸어야 하나? 딸아, 음악은 정말 어려운 길이야.
아빠, 아빠가 포기한 꿈을 제가 이어가면 안 될까요?
그 순간 나는 무너질 뻔했다. 내가 부러뜨린 기타, 포기한 꿈이 딸을 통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다. 아내와 긴 대화를 나누었다. 딸의 미래에 대해 그리고 내 과거에 대해.
당신 후회돼요? 음악 그만둔 것?
가끔, 정말 가끔은 그래. 하지만 후회는 아니야. 다른 선택이었을 뿐이지.
우리 딸이 음악을 한다면?
지원해줘야겠지. 내가 못다간 길을 가는 거니까. 딸의 고삼 겨울 음대 실기 시험이 있었다. 나는 딸과 함께 연습실에서 밤늦게까지 연습했다. 이십 년 만에 다시 누군가에게 음악을 가르치는 시간이었다.
아빠 떨려요.
괜찮아. 네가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돼. 시험 당일 딸이 연주하는 모습을 보며 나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그 무대에는 내가 서지 못했지만 내 딸이 서 있었다. 그리고 그녀가 연주하는 기타 선율에는 내가 가르쳐준 것들이 담겨 있었다. 합격 발표가 나던 날 딸은 나를 껴안으며 울었다.
아빠 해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가. 그 말이 가슴에 깊이 와 닿았다. 딸이 대학에 입학한 후 나에게도 변화가 생겼다. 회사에서 조기 퇴직 프로그램을 신청했다. 오십일 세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한 것이다.
뭐 할 거예요?
아내가 물었다. 모르겠어. 하지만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보려고. 그 후 나는 작은 음악 카페를 차렸다. 낮에는 커피를 팔고 밤에는 사람들과 함께 음악을 나누는 곳이었다. 큰 돈은 벌지 못했지만 행복했다. 가끔 젊은 뮤지션들이 찾아온다. 나처럼 꿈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는 아이들이. 나는 그들에게 말해준다. 포기하는 것도 용기야. 하지만 다시 시작하는 것도 용기지.
어제 딸아이가 첫 번째 버스킹 공연을 했다. 홍대 앞 내가 이십 년 전 활동했던 바로 그 거리에서. 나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봤다. 연주가 끝나고 딸이 나를 발견했다.
아빠 고마워요. 아빠가 포기한 꿈을 제가 이어갈게요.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나는 꿈을 포기한 게 아니었다. 꿈을 전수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꿈의 완성이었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새로 산 기타를 들었다. 이십 년 전 부러뜨린 그 기타와 같은 모델이었다. 이번에는 부드럽게 사랑스럽게 연주했다. 옛사랑이 아니라 새로운 사랑이라고 제목을 바꿔서. 지금도 가끔 그날 밤이 떠오른다. 기타를 부러뜨렸던 그 추운 겨울밤이. 하지만 이제는 후회하지 않는다. 그 선택이 있었기에 오늘의 행복이 있는 것이니까. 오십일 세의 내가 이십육 세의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것이다. 내가 부러뜨린 기타는 다시 만들어질 거야. 더 아름다운 소리로. 꿈을 접는다는 것은 때로는 포기가 아니라 변화다. 그리고 그 변화가 새로운 꿈의 씨앗이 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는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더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저 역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때로 가슴 아픈 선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꿈을 포기해야 하는 순간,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이 아버지의 이야기가 보여주듯 진정한 포기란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포기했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른 형태로, 다른 사람을 통해 계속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특히 부모가 된다는 것은 자신의 꿈을 자녀에게 전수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비록 무대 위에 스포트라이트는 받지 못했을지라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불을 켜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의미 있는 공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아버지들의 숨겨진 꿈과 희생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우리 모두의 꿈이 어떤 형태로든 아름답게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한마디. 부러진 기타도 다시 노래한다. 감사합니다.